임시정부를 통해서 많은 독립군들이 희생해서 아무 보이지 않는 언제 해방이 될지도 모르는 이 나라를 위해서 싸운 열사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윤석열 모조리 같은 놈이 홍범도 장군, 김좌진 장군 그런 열사들의 모든 것을 지금 다 철회하겠다고 합니다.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?
안 됩니다.
네, 모조리입니다. 매국노입니다. 우리는 그리고 우리 이재명 당대표, 죄 없는 이재명 당대표 300 몇십 번이나 털었는데 나온 거 있습니까 여러분? 네, 이 조작검사들 한동훈, 손준성, 엄희준 검사 이것들도 탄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?
맞습니다.
우리는 살 만큼 살았습니다. 후쿠시마 원전 핵 폐수를 처리수라 말하는